네, 안녕하십니까. 공무원연금공단 퇴직공무원지원센터에서 온 김미래입니다. 어, 늘 연말이 되면 김천상록자원봉사단이 이 지역에 어, 어려운 가정에 연탄 나눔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. 저희가 올해는 공단 본부에서 합동봉사활동 차원으로 연탄 배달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힘이 되도록 지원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함께 왔습니다.
나 좀 천천히 해봐. 털 떨어지겠어. 이걸로 하려고.
네, 상록자원봉사단은 퇴직 공무원들의 봉사단체입니다. 어, 다양한 봉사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교직에서 퇴직하신 분들은 지역아동센터나 소년원 그런 곳에서 어, 교육을 또 함께 지도를 하면서 가지고 있는 재능을 나누시고요. 또 무료 급식 지원, 또 연탄 배달, 김장 나눔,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실 수가 있는 단체입니다. 여러분들이 재직 중에 가지고 있는 재능을 아직 건강하시다면, 조금만 마음이 있다면 함께 나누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많이 참여해 주세요.